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어, 드디어 재료를 다 모았어요. 개심의 고양이로 진화를 하는데 가장 모으기 힘들었던 재료가 바로 여기 황수석. 나오는 곳이 적게 정해져 있다 보니까 상당히 힘들었다는 이런 괘씸한 것, 괘씸한 것, 괘씸한 것. 아무튼 바로 진화를 해서 능력과 성능이 어떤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개심의 고양이 각성 완료! 가볍게 오십 렙까지 올려주고 나서 능력을 보자면 떠있는 적에게 엄청 강하다가 있고 놀랍게도 열파 무효가 있습니다. 게다가 초수 특효까지. 자, 르웨이 화산 열려있어서 달려볼게요. 딱 초수 부엉이 고방으로 쓰라는 것 같거든요. 과연 어떨지. 개심의 고양이 오십 렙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가격이 칠천오백 원에서 구백 원으로 다운. 그래도 음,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무엇보다 가장 큰 특징은 체력인데 기본 체력은 육만이 넘어가고 여기에 뜬 적이랑 싸울 때는 올보물 기준 이 점 오 배 늘어나는 체력이니까 십오만이 넘어갑니다. 게다가 뜬적 플러스 초수 속성이랑 싸울 때는 체력이 무려 이십오만이 넘는 괴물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으로는 열파에 안 맞아요. 여기까지 장점을 말했다면 단점으로는 뜬적과 초수 말고는 다른 속성에게 매우 약하다는 것과 다소 비싼 구백 원짜리 고방이라서 막 뽑다가는 파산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여기 하이에너지에게 맥없이 쓸려나가는 거 보이시나요? 그렇다고 해서 구백 원짜리 고방을 막 뽑기에도 애매하죠. 아무튼 개심의 고양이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구 레전드 뜬적만 나오는 곳에서 다시 테스트! 일단 뜬적에겐 체력이 십오만이나 되기 때문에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면 아주 거뜬히 쓸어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모습만 보면 오우 역시 진화를 잘 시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바로 다음 테스트에서 맴매까지 쓸어 담으려다가 신나게 맴매 맞고 끝나는, <laughs> 끝나는 모습에 다소 허무함을 느끼는 그런 유닛이었습니다. 맴매는 역시 체력 십오만으로는 택도 없다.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자, 이렇게 테스트를 마쳤는데 개심의 고양이 확실히 뜬적과 초수에게 좋은 건 맞고 능력도 좋아진 건 확실하지만 아직도 구백 원이라는 높은 가격과 초수, 뜬적 외에는 싸울 때는 활용도가 조금 많이 떨어지는 것 같더군요. 게다가 뜬적 대항으로 싸울 때는 다른 유닛도 많기 때문에 한마디로 결론 짓자면 굳이 이걸 써야 하나 정도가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진화해서 써보셔요. 그럼 마지막은 팬아뚜 코너. 오늘은 그림 그리는 냥코님의 팬아뚜. 제목 세뇌된 고양이 모히칸. 때마침 오늘 개심의 고양이였는데 붉은 머리의 개심의 고양이 그리고 보라 머리의 세뇌된 모히칸. <laughs> 오, 냥코들 헤어스타일이 컬러풀해서 좋네요. 참고로 세뇌된 고양이들도 냥콤보가 생길 것 같은 그런 예감 아닌 예감이 듭니다. 뚜둥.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